한 여성이 덤덤하게 이야기합니다. 엄마한테서 벗어나기 위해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달리 없었어요. 포로 같았던 그때보다 감옥에 있는 지금이 더 편해요. 그렇지만 제가 엄마한테 한 행동은 후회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의대에 들어가야만 한다는 어머니의 강요에 구 년간 재수를 한 딸이 일으킨 범죄로 인해 일본에서는 부모가 자녀에게 강압적으로 공부를 시키는 기존의 양육 방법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는데요. 이 끔찍한 사건 속 비정상적인 모녀의 관계가 재판 과정에서 드러나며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기류 노조미. 그녀는 일본 시가현에서 태어났습니다. 노조미의 아버지는 설비 수리 관련 일을 했는데 평소 야근이 잦아 딸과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매우 적었습니다. 게다가 노조미가 초등학교에 다닐 무렵에는 회사 기숙사에서 지내게 돼 가족과 오래 떨어져 살게 됩니다. 이때부터 노조미와 그녀의 어머니 기류 시노부 단 둘이서만 생활하게 됩니다. 내성적이고 조용했던 노조미는 여느 아이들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즐거운 학창시절을 보내고 대학을 졸업하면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찾아 일하는 것을 꿈꿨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어머니 시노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딸 노조미에게 거는 기대가 아주 컸죠. 시노부는 노조미가 꼭 의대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노조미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부터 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꼭 의사가 돼야 한다며 계속해서 어린 딸을 세뇌했습니다. 그런데 시노부가 이렇게 하는 데에는 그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시노부의 어머니, 그러니까 노조미의 외할머니는 결혼을 두 번 하는데 재혼 상대, 즉 시노부의 새아빠 직업이 의사였습니다. 시노부는 의사인 아버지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모습을 보고 어릴 때부터 의사라는 직업을 동경해왔습니다. 시노부는 딸 노조미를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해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어린 노조미에게 강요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의대에 가기 위한 자신만의 플랜을 가동하죠. 이런 시노부의 영향 때문인지 노조미는 어릴 때부터 자연스레 의사를 꿈꿉니다. 노조미는 외과 의사를 목표로 어머니 시노부의 계획에 따라 착실히 공부합니다. 그러나 중학교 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한 성적은 어찌된 일인지 좀처럼 오르지 않았습니다.
고삼 대입시험을 앞둔 노조미의 성적은 의대에 입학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노조미는 의대에 가는 일을 포기하고 싶었지만 그녀의 어머니 시노부는 반드시 딸을 의사로 만들고 말겠다며 의지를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노조미에게 계속 의대 입시를 준비하라고 압박했고 노조미는 가능성이 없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었지만 엄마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이천오 년 지역의 한 국립대 의대에 원서를 냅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노조미는 첫 의대 입시에 실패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노부가 생각지 못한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주변의 딸이 의대에 합격했다며 거짓말을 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노조미에게 계속 의대 입시를 준비하라며 강요했습니다. 노조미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숨쉴 구멍이 너무 필요했던 노조미는 용기를 내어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잠시 좀 쉬고 싶어요. 아르바이트 하면서 잠깐 머리 좀 식히면 안 될까요? 그러나 시노부가 절대 허락할 리 없었습니다. 오히려 의대에 다시 도전해야 한다며 큰소리 쳤죠. 일본에서는 미성년자가 아르바이트 하려면 부모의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부모의 동의를 받지 못한 노조미는 하는 수 없이 어머니 시노부의 뜻에 따라 재수를 하게 됩니다. 이후 딸에 대한 시노부의 간섭과 규제는 나날이 그 정도가 더 심해져 공부하는 시간 외에는 절대 어떤 시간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 연락하지 못하게 휴대폰을 압수하는 건 기본이고 심지어 목욕까지 같이 하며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습니다. 노조미가 개인적으로 뭔가를 한다는 건 꿈도 꿀 수 없었죠. 자기만의 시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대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그녀는 세 번이나 집을 나갑니다. 하지만 시노부는 경찰에 신고하거나 아니면 사설탐정을 고용하는 등 갖가지 방법을 동원해 딸인 노조미를 다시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딸을 의대에 보내겠다는 시노부의 집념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광기로 변했습니다. 딸 노조미에 대한 구속은 더 심해졌죠. 이렇게 구 년이란 시간이 흐릅니다. 노조미는 어머니 시노부의 강요로 가장 꿈 많은 이십 대의 전부라 할 수 있는 구 년이란 시간을 의대 입학이라는 허상 같은 꿈을 위해 집에서 공부만 합니다. 이천십사 년 노조미는 어머니 시노부에게 조산사가 되겠다고 약속하고 지방의대 간호학과에 입학합니다. 드디어 구 년간의 재수생활을 끝내고 노조미의 진짜 대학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노조미는 조산사 자격증 시험에서 떨어집니다. 그녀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조산사보다는 수술실 간호사가 자신과 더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 시노부에게 용기를 내어 수술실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말합니다. 시노부는 크게 화내며 빨리 조산사 자격증을 따라고 다그쳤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갈등이 다시 시작됩니다.
노조미의 어머니 시노부는 사실 학창시절에 꽤 공부를 잘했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빠진 가정 형편으로 대학 진학을 포기하죠. 그래서인지 대학을 나오지 못한 시노부는 학벌에 대한 콤플렉스가 상당했습니다. 게다가 고등학교 때 자기보다 공부를 못했던 친구가 간호사가 되는 걸 보고 간호사라는 직업까지 무시합니다. 그래서 딸이 간호사가 아닌 의사와 조금이라도 비슷해 보이는 조산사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름, 대학교 사 학년이 된 노조미는 부속대학 병원으로 간호실습을 하러 가게 됩니다. 노조미는 실습을 나가게 됐다고 좋아하며 어머니에게 말했지만 그녀의 반응은 매우 차가웠습니다. 오히려 학교에 연락해 노조미가 간호실습을 하지 못하도록 그녀의 이름을 명단에서 빼버립니다. 그리고 빨리 조산사 시험을 준비하라며 다시 시험 볼 것을 압박합니다. 조산사 시험에 떨어져도 수술실 간호사는 될 수 없어. 포기해! 시노부는 노조미의 휴대폰을 다시 압수합니다. 노조미는 시노부 몰래 휴대폰을 다시 사지만 들키고 맙니다. 시노부는 딸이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에 매우 분노했고 노조미가 보는 앞에서 휴대폰을 부셔버립니다. 오랜 시간 지나친 간섭과 속박, 폭언에 시달린 노조미는 이제 그만 자신의 엄마에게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공포의 대상이 되어버린 엄마를 벗어날 방법은 영원히 없어 보였습니다. 노조미의 정신은 점점 병들어갔고 인터넷에서 자, 방법 등을 찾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어릴 때부터 시작된 어머니 시노부의 계속된 억압은 노조미를 점점 움츠러들게 만들었습니다. 이웃들의 말에 의하면 노조미는 말수가 적은 아주 얌전한 아이로 이웃들과 가깝게 지내는 스타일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의 노조미에게는 자신의 상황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없었습니다. 계속 쌓여만 가는 스트레스와 커져만 가는 시노부와의 갈등으로 노조미의 마음의 병은 점점 깊어만 갔습니다. 하루는 노조미가 큰 결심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머니 시노부에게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진심을 다해 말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허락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그러나 어머니 시노부의 대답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차갑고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너 때문에 내 인생은 불행해졌어. 이 배신자! 그날 저녁 내내 시노부의 폭언은 멈출 줄 몰랐고 어머니의 계속되는 비난에 결국 노조미는 무너지고 맙니다. 이제 그만하고 싶다. 이제 그만 벗어나고 싶다.
내가 이 사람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저 사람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뿐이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구일 밤, 노조미는 자기 전에 시노부에게 다가가 엄마 걱정 끼쳐서 죄송해요. 제가 안마해 드릴 테니 여기 엎드려 보세요. 잠시 뒤 어머니 시노부가 잠이 들자 노조미는 숨겨두었던 흉기를 꺼내 범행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죽은 시노부 옆에 앉아 드디어 괴물을 처단했어. 이제 안심이야. 라는 문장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립니다. 그 후 노조미는 좋아하는 드라마를 본 뒤 시노부의 신체를 훼손해 집에서 이백오십 미터 떨어진 하천 부지에 버립니다. 사건 발생 두 달 후 이천십팔 년 삼월 하천 부지를 산책하던 시민이 이상한 물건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것이 동물의 뼈라고 생각한 그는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그것이 사람의 뼈라는 것을 알고 즉시 현장을 봉쇄하고 디엔에이 유전자 감식을 의뢰합니다. 유전자 감식 결과 피해자는 노조미의 어머니 기류 시노부라는 것이 밝혀집니다. 경찰은 피해자 주변인을 중심으로 수사를 시작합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경찰은 노조미를 채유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체포 당시 노조미는 어머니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며 자신은 이 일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보기에 피해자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이유는 없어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과 마찰을 빚거나 크게 싸운 일도 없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 사건 당일 피해자는 딸인 노조미와 함께 있었습니다. 경찰은 노조미를 범인으로 확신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경찰은 살해 혐의로 노조미를 체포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열린 일 심 재판에서 노조미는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오사카 고등법원에서 이심 재판이 열렸습니다. 법원은 노조미는 성인이 된 후에도 계속되는 극심한 간섭에 시달렸으며 범행에 이른 경위에 동정의 여지가 있다 며 징역 십 년으로 감형했습니다. 그리고 피고와 검찰 모두 항고하지 않아 형이 확정됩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 교육 전문가들은 부모는 자식의 미래를 위해 하는 행동이라고 굳게 믿으며 부모의 욕심을 자식에게 투영해 자기 뜻을 자식에게 강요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기 힘들고 그렇다고 외부인이 개입하기도 쉽지 않은 문제라고 했습니다. 남들에게 존경받는 의사가 되기 위해 의대에 가야 된다는 목표는 딸 노조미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어머니 시노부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과연 누구를 위한 목표였던 걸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